자, 현장을 한번 둘러볼까요? 눈에, 눈에 띄는 주방부터 한번 확인을 할 건데요. 아, 기름때가 네, 상당하죠. 이거는 이제 가스레인지 접합부인데, 가스레인지 접합부에도 이렇게 기름들이 때가 이렇게 지워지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이 청소는 이런 서랍들을 다 탈거를 하여서 안쪽까지 청소가 진행이 될 거고요. 주방의 포인트를 보면은, 자, 저는 이런 내면과 겉면도 중요하지만 요 위쪽 이렇게 <clears throat> 예, 요런 분진들, 요런 분진들이 있으면 식재료를 여기에 두어도 이 먼지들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 이사하실 때, 아니 입주를 하실 때 저런 부분들을 꼭 청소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어, 세팅을 한번 볼까요? 저희 특유의 <clears throat> 친환경 타나그린케어의 세정제들인데, 자, 저희가 주로 애용하는 애장품 어페신 에스디알산, 이거는 주로 욕실에서 쓰이는 세정제고 피에이치가 보면 일로 되어 있습니다. 요 피에이치가 일이라는 거는 이제 산성에 가까운, 아니 산성 세제를 뜻하는데요. 주로 이제 사람 몸에서 나온 단백질때나 비누질, 비누때를 제거하는 데 용이합니다. 그리고 타넥스 얼라운드, 요 세정제는 피에이치가 구, 약알칼리를 뜻하죠. 찌든 때나 기름때에 이제 적합한 세정제들인데요. 그리고 요 얼라운드보다 좀 더 높은 알칼리에 십일, 요거는 얼라운드로 해도 지워지지 않는 그런 때를 지울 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탈취 세정제입니다. 아로마 후레쉬 레몬. 피에이치는 중성이고요. 모든 면에 적합하게 사용이 되죠. 그리고 오늘 현장에는 기름때가 상당히 많았는데 주로 쓰일, 아마 주방에서 주로 쓰일 세정제입니다. 타나그린케어 프로페셔널의 그리즈 퍼펙트. 여기 마크를 보시면 동그라미 두 개가 있는 Cradle to Cradle이라는 마크가 보이실 텐데요. 이 마크는 친환경 세제 중에서도 가장 최고 등급을 받은 유럽 국제기준 인증 마크입니다. 자, 피에이치는 십일. 요 그리즈 퍼펙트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세정제가 있는데 그거는 <clears throat> 자, 그릴 익스프레스라는 세정제예요. 이 세정제는 무려 알칼리가 십삼, 아주 강알칼리죠. 그러니까 장, 청소 순서는 그리즈 퍼펙트를 사용해서 기름때를 제거하고, 만약 제거되지 않는 부분이 있을 때 심한 고착된 때는 그릴 익스프레스를 사용해서 세정을 합니다. 모든 세정을 다 마친 후에는 이런 생활 코팅제를 사용하여서 코팅된 가구면이나 유리 등을 이제 코팅을 입혀 드릴 거고요. 저희가 애장하는 제트클린 스팀 세척기. 자, 이제 청소 현장을 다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욕실 청소는 대부분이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청소하실 때 다목적 세정제를 주로 쓰시는데요. 욕실에서는 두 가지 계열의 세정제가 쓰입니다. 우선 하나는 다목적 계열의 알칼리성 세제와 그리고 욕실에 특화된 산성 세정제가 필요합니다. 일 차적으로 산성 세제를 이용하여서 물때 또는 이제 그 사람의 그 단백질 때를 제거를 하고, 그리고 그 남은 또 지워지지 않는 때는 다시 알칼리 계열의 세정제를 사용하여서 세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총 욕실에서는 두 가지 세정제가 복합적으로 사용되고, 여기서 또 특수한 세정제가, 아, 특수한 약품이 사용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타일 사이에 이런 곰팡이들은 이런 세정제가 아닌 염소 계열의 곰팡이 제거제를 사용해야 저 곰팡이들이 사균이 됩니다. 지금 우리 강 팀장님께서 화장실 퀄리티를 살려놓으셨는데, 그 처음 사진을 보시면 그 물때로 인해서 고착, 물때 고착으로 해서 거칠거칠했던 면이 지금 산성 세제를 사용해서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네, 돌아왔습니다. 컨디션이 살아, 점점점 살아나고 있죠. 욕실도 이렇게 좀 맨질맨질해졌고, 네, 이 도기를 한번 볼까요? 도기는 특히 사람의 요석 같은 게 많이 끼는 그런 도기류인데요. 자, 이렇게 산성세제를 이용해서 잘 버핑을 하고 문질러주고 물로 씻어, 물로 다시 잘 씻어내면은 다시 본연의 색깔이 돌아오게 됩니다. 네, 이번에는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은 그리즈, 그러니까 기름, 기름때가 항상 많이 끼는 그런 곳인데요. 지금 또 보시면은 조리, 조리의 흔적으로 인한 이런 기름때들과 이렇게 좀 고착된 끈끈한 기름때가 굳어서 이렇게 끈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식물을 흘린 흔적, 조미료를 흘린 흔적, 이런 것들이 참 많은 곳이죠. 상부장을 봐도 지금 기름때가, 이런 생활 오염인 기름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것들 다 오늘 고생 좀 하시겠네요, 준성 팀장님. 자, <laughs> 최고.
이렇게 구석구석 안쪽까지 잘 세정을 합니다. 아, 정말 끈적끈적하네요. 이거 좀 심한 편이에요. 기본 다른 집에 비해서 관리를 전혀 안 하셨고, 뭐 살다 보면은 생활의 흔적이 생길 수밖에 없지만, 와, 요건 평상시에도 바로바로 세정을 했으면 이 정도까지는 안 오셨을 텐데 꽤 심한 편입니다. 여기 밑에는 요거는 원래 가스렌지가 있던 가스렌지가 있는, 있던 자리인데 가스렌지에 접합부가 있습니다. 렌즈와 이 인조 상판이 만나는 자리, 요, 요 자리에도 기름이 이렇게 때들이 이렇게 숨어 들어가게 돼요. 그럴 때는 가스렌지를 살짝 들어서 세정을 해주시는 게 좋고, 오늘의 이제 이사 오실 고객님은 가스렌지를 새로 하실 것이라서 지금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청소가 좀 수월하게 됐고요. 이 내부를 보시면 이런데도 네, 일부러 서랍을 꺼내지 않는 이상 이런 부분은 청소가 힘들어지겠죠. 그리고 주방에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그건 어디냐면 모든 아파트든 가정이든, 자, 요 인조대리석 아래 상판, 하판이죠, 하판. 하판을 보시면 분진가루가 꽤 많습니다. 왜냐면 공사 후에 조립을 하고 나서 그대로 방치해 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청소하지 않으면, 아이고, 자, 이렇게 이런 분진들, 네, 요 분진들이 여기 식, 식재료를 보관하는 곳인데 이런 분진들이 떨어지게 되면은 좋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포인트로 삼아서 청소를 해주시면은 효과를 볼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칼블럭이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에다가는 이제 조리를 위한 칼들을 보관하는 그런 자리죠. 요런 곳에 칼을 보관해도 괜찮을까요? 세균이랑 요런 때들이 엄청난데 요거는 위, 매우 위생적이지 못한 곳이에요. 자, 다시 한번, 네, 요 상판 위, 하, 아니 하판, 하판의 먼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으아, 심하죠? 네. 물론 청소하시는 분들이나 공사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부분까지 신경 쓰면서 사실 수는 없겠죠. 하지만 저희는 어, 고객님들이 청소하실 수 없는 부분 저희가 찾아서 합니다.